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해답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봉독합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우리 아이엠에프 이후로 어, 우리 경제가 좀처럼 회복되지 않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이들도 요즘 아주 불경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양이들도 어, 쥐를 사냥하러 나가도 어, 허탕을 치고 돌아오는 지, 고양이들이 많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고양이는요, 나가기만 하면 쥐를 두 마리, 세 마리 잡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고양이 친구들이 야, 너 그 노하우가 뭐냐? 이 불경기에 쥐를 갖다가 하루에 두 마리, 세 마리씩 잡아오다니 그 노하우가 뭐냐? 우리한테 한번 가르쳐 달라고 그러니까 이 고양이가 나를 따라오라고, 내가 그 노하우를 가르쳐 주겠다고. 그러면서 이 고양이들이 따라갔는데 보니까요, 다른 고양이들은 쥐가 쥐를 쫓다가 쥐가 쥐구멍으로 들어가면은요, 어, 고양이들이 야옹 야옹 그러면서 쥐가 나올 때까지 막 울고 있는데 이 고양이는 쥐가 쥐구멍으로 싹 들어가니까 고양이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찍찍 찍찍 그러면서 쥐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쥐가 고, 고양이가 아니라 쥐인 줄 알고 나왔다가 잡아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양이가 하는 말이, 야, 이런 불경기의 글로벌 시대에 최소한 이 개국어는 해야 먹고 살지 않냐고 <laughs> 그랬다는 것입니다. 저도 한 삼, 사 개국어 합니다. 운전할 때, 빠꾸, 차를 뒤로 후진할 때 핸들 바로 잡고 빠꾸 오라이 <laughs> 모도시 <laughs> 벌써 한 세 개국어 나오죠. 예. 여러분들도 이 글로벌 시대에 아, 외국어도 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야 먹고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 중국어로 전도 잘 하시죠? 예, 우리 어, 토요일마다 우리 어, 대만 선교팀이 중국어로 우리 백지전도부를 훈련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이번 대만 선교를 통해서 어, 대만 지역에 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추수하게 되었도다.
어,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성령을 체험하고 나서 열방으로 흩어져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어, 성령이 임하면 성령 세례를 받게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 세례를 받게 된다. 어, 성령이 임할 때, 성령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은 불같이 바람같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성령은 불같이 바람같이 나에게 임한다. 어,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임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도록, 그리고 내 몸에 체험되도록 실제적으로 체험적으로 어, 누구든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어, 체험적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은 방언을 말하고 어떤 사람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성령은 이론이나 지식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실제적으로 임하는 것이 성령 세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마지막 때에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체험적으로 임하게 되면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성령이 임하면 능력을 받게 됩니다. 따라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을 받는다. 어, 이 능력은 세상적인 어떤 육신적인 능력이 아니라, 육체적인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한 그런 능력인 것입니다. 성령을 받게 되면 이상하게 내 마음속에 평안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찬송과 기쁨이 내 속에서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지만은 그 감옥 속에서도 그 마음속에 일어나는 기쁨과 감사를 주체할 수 없어서 그 감옥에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을 체험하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을 받고 나니까 불 속에 타 죽어가면서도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성령을 체험하고 나니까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한내교회 성도님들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아서 날마다 기쁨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아들을 죽인 이 공산주의자들을 정말 이가 갈리도록 미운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해서 양아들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런 사랑의 능력이 어디에서 왔겠습니까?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지 않고는 그런 사랑과 용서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의 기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를 핍박하고 능멸하고 멸시하는 원수들을 향하여서 사랑과 용서로 이기셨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만이 그러한 사랑과 용서를 가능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하고 성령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하고 십자가의 그 능력을 체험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돈, 권력, 지식, 재능 같은 그런 능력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간의 노력이나 훈련으로 얻은 힘은 성령님이 주시는 힘과 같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 능력은 하늘에까지 미치지 못합니다. 그 능력은 땅에서부터 왔고 그 능력은 하늘 보좌까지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사랑할 수 있는 능력, 용서할 수 있는 능력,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능력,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능력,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은 위로부터 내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게 되는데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이처럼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정신에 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에 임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에 임할 뿐만 아니라 초자연적인 능력까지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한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세례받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능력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은 증인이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증인이 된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고 우리가 몸소 체험하지 못했고 목격하지 못했지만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 마음속에 임하시면 그 이천 년 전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오늘 바로 나의 삶 속에 일어난 사건으로 체험되어지고 경험되어지고 감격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만지고 체험한 것과 같은 그런 확신이 성령이 임하실 때 우리 마음속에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게 되면 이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과 능력을 증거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 십자가의 증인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억지로 뭐 아프리카, 우리 방금 영상을 봤던 우리 강원희 선교사님처럼 그 네팔이나 스리랑카나 이런 빈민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의술을 통해서 사랑을 전하라고 하면 누가 가겠습니까?
누가 억지로 시켜서 가겠습니까? 절대로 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선교사님들은 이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격스럽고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던 인생길을 다 멈추고 한국에 있으면은 모든 부귀와 영화를 다 누릴 수 있고 안일한 삶을 살 수 있지만은 자신이 가던 그 행복한 인생의 길을 멈추고 선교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병원도 교수도 사업도 다 그만두고 복음 때문에 선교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들을 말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에게 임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나를 향하신 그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혜를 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하고 감격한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십자가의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글로 전하든지 물질로 전하든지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으로 전하든지 직접 가서 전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팔월 십일일부터 가게 되는 단기 선교를 통해서 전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십자가의 전달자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교회가 진짜 교회인지 그 신자가 진짜 신자인지 아닌지 알아보려면은 뭐 그 교회가 기도를 많이 하느냐, 그 신자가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그것만 가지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교회가 진짜 교회인지 가짜 교회인지, 그 신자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알려면 전도와 선교로 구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지 않는 교회가 어디 있고 복음 전하지 않는 신자가 어디 있겠느냐 하지만은 생명 걸고 복음 전하는 교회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요, 진짜 교회요, 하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런 교회요, 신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 밭이 휘어져서 추수할 낯을 기다리고 있는데, 많은 영혼들이 추수할 낯을 기다리고 있는데 추수할 일꾼들이 부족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지상 최고의 명령은 복음으로 이 흑암에 묶인 세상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전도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고, 전도가 다냐? 어, 요즘 그렇게 전도해가지고 전도가 되겠느냐? 그리고 요즘은 그렇게 무식하게 직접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상담을 통해서 뭐 카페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간접적으로 사회 봉사활동을 통해서 뭐 이웃들에게 어떤 어, 사랑의 물질을 나눠주면서 간접적으로 전도해야 된다. 아주 합리적인 말로 직접 전도를 비판합니다. 물론 우리는 간접적으로도 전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주고 이웃들을 향하여서 이 사랑을 나누는 사회 봉사활동을 통해서도 간접적으로도 전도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직접적으로 복음의 핵심적인 이 원초적인 복음을 가지고 우리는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가 뭐 말로 전하지 않아도 착하게 살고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면 사람들이 감동되어져서 자연, 자연, 자연적으로 교회에 나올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다 맞는 말이지만은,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세상 밭이 휘어져서 추수를 기다리는 밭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복음을 들고 그들을 추수하라. 그 영혼을 추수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재생반 교육을 하는데 어떤 집사님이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직장에서 예배를, 어, 셀 모임을 하는데 그분이 그 셀 모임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교회를 나가고 싶은데 지금까지 자기에게 한 번도 교회 가자거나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서산에 살다 보니까 뭐 우리 한내교회 데려올 수도 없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거기에서 교회 같이 가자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갈급한 심령들이 전도자의 추수의 낯을 기다리고 있는데 신자들은 전부 딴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딴 데. 그리고 교회는 본질적이지 않은 것을 가지고 갈등하고 다투고 분열되고 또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의 주도권을 가지고 교회가 지금 어려움 가운데 한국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홍성에 있는 한 교회도 권사님이요, 권사님이나 돼가지고 목사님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주일날 우리 아들이 열두 시에 결혼식을 하는데 주일 예배를 아침에 아홉 시에, 열한 시 예배를 아홉 시에 드리고 전 교인들을 다 데리고 결혼식에 참석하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목사님 그걸 타협할 수가 있어요? 주일날, 그것도 권사님 아들이 주일날 결혼식 하는데 아홉 시에 예배 드리고 그 주일 일부 예배를 아홉 시에 드리고 전 교인들 다 데리고 결혼식장 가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그건 아닙니다. 권사님 그럴 수 없습니다. 권사님 자녀가 주일날 결혼식 하는 것도 그것도 부끄러운 일인데 뭔 교인들을 다 데리고 가냐고. 그랬더니만 그때부터 이 권사님이요, 그 목사님을 그냥 이 모양으로 저 모양으로 다니면서 음해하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니면서 목사님을 어렵게 만들고 결국에는요 그 목사님 견디지 못하고 그냥 나와버렸어요, 교회에서. 오늘 우리 한국교회 모습 그런 모습이에요. 본질이 아닌 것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갈등하고 성도들이요 마음과 마음이 찢어지고 그렇게 해서 자기 뜻대로 안 되면 교회를 어지럽히고, 오늘 이것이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이에요. 세상은 지금 추수할 영혼들이 추수할 이 일꾼들의 낯을 기다리고 있는데 교회는 복음에 관심이 없고 성도들은 복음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미리 판단해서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되겠느냐, 우리가 간다고 뭐 눈에 보이는 열매가 있느냐, 그러면서 복음 전하는 일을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지난해 우리 단기 선교팀이 대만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 백상호 장로님 팀이 대만의 한 학원 하나를 갖다가 그냥 완전히 접수해버렸어요. 거기 가가지고 학생들을 다 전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우리 이춘길 선교사님 사모님이 그 학원과 연결이 돼가지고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그러면서 교회와 연결해가지고 이번에 우리 이제 단기 선교팀이 갈 때 교회에서 캠프를 한다는 거예요. 캠프를. 할렐루야. 예. 우리가 안 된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복음 들고 나가면, 원초적인 복음을 들고 나가면 구원받을 자, 갈급한 영혼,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 밭이 휘어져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전도하러 가서 선교하러 가서 복음은 안 전하고 딴짓을 해서 그렇지, 딴 거 열심히 해서 그렇지, 복음만 전하면 역사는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만 전하면 생명의 역사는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복음이 제일 큰 능력인데 자꾸 복음은 뒤로 감추고, 복음은 부끄럽게 생각하고, 복음은 어떤 힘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복음은 관심이 없고 다른 걸 열심히 하니까 교회가 자꾸 어려워지는 거예요. 우리 한내교회는 복음에 생명 걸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음 들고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지구촌에 지금 하루에 일 달러 이하를 가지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한 십이억이 된다고 합니다. 십이억. 이 지구상의 오분의 일의 인구가 지금 하루 생활비 천 원도 안 되는 돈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는 빈민국입니다. 지금 선교의 창이라고 하는 위도 십 도 사십 도에 속한 나라들 가운데 대부분의 나라들이 절대 빈곤 속에 고통을 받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힌두교, 이슬람교, 다신교, 또 불교, 무신론 이런 데 묶여서 영적으로도 흑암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지옥불을 향해서 달려가는, 달려가는 인구가 이 지구촌에 가득한 것입니다. 동서남북에 추수할 곡식이 널려있고 그 곡식들은 지금 전도자의 추수의 낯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면 추수할 곡식들이 빨리 와서 우리를 추수해달라고, 우리의 영혼을 거두어 달라고 소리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혼의 부르짖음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한내교회 모든 성도들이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추수의 때를 놓쳐버리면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파수꾼의 사명, 추수꾼의 사명을 잃어버리면 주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삼십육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육 절 시작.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 할렐루야. 예. 거두는 자는 이미 삯을 받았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거두기 시작했다 그랬어요. 따라하겠습니다. 전도자는 이미 삯을 받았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거두기 시작했다. 할렐루야. 우리가 복음 전하기 위해서 폰만 잡아도, 우리가 복음 전하려고 이제 정말 복음 전하는 폰만 잡아도 복음 전하기 위해서 헌신된 일꾼들에게는 이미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이 약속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복음 전하는 자의 사업, 복음 전하는 자의 가정, 복음 전하는 자의 자녀, 삶의 모든 것을 우리 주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할렐루야.
씨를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기쁨에 참여한다 그랬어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씨를 뿌렸어요. 대만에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가서 복음의 씨를 지금까지 뿌렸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자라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가서 거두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비된 영혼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거두는 기쁨에 참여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썩어질 양식만을 위하여서 일하지 말고 영원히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투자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썩어질 육신을 위해서 물질을 투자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내 마음과 생각을 투자하고 내 정력을 투자하고 그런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복음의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투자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 얼마나 남은 것 같습니까? 예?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 그 남은 인생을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여전히 더 높은 어떤 사회적인 조건, 더 높은 지위, 안락한 육신의 생활, 그것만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팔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 팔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남은 인생의 시간들을 썩지 않을 영원한 양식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투자할 수 있는 우리 한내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천십사 년 대만 단기선교 팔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여러분들이 가든지 아니면 가지 못하면 우리 가는 이 단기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하시고 물질로 후원하시고, 그래서 우리 함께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이 복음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우리 한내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